해물찜 맛집 통나무집.
순애니까.
아, 이 집 몇 번 하는데 처음으로 이제 찍는다. 오, 좋아 좋아. 그리고 또 진짜 대만 같은데 고등어 딴 거 없이 와 정말 매콤한 게 땡기더라. 오늘 그래서 바로 매콤한 거 뭐 먹을까 뭐 먹을까 했는데 처음엔 짬뽕 생각했는데 아, 이 집이 바로 눈에 띄었다.
아니 그래.
아, 너무 좋다. 아싸, 가격표.
음식이 다 달다네.
음식이 다 맛있었어요.
그래도 우리 최 사장 때문에 편하게 갔다 왔다. 최 사장 손 한번 뽑아라.
예.
근데 진짜 소주도 땡기고 소주를 몰라 비싸잖아. 아, 팔긴 팔더라고 편의점에. 좀 아쉽지, 비싸니까. 와, 감사합니다. 누구?
와, 매운 거 처먹네.
어,
어찌, 아, 나 매운 거 정말 땡겼는데.
음,
역시 해물찜.
후배들 두 명 더 있고 저번에 너 동네에서 봤던 놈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저 니 못 본 애 하나 있다.
유후. 희겸이 나오라 캐라. 같이 먹으면 되지. 온나 캐라. 희겸아 나온나?
음, 없나 그러면?
같이 먹으면 되지.
응?
유후.
아?
오징어부터 하나.
예.
이룡이 친구.
담배는 한 대 때리고 와야.
야, 이게 게 껍데기부터 채야 되는 거야, 이거?
어떻게 할까요?
껍데기 채야 될까? 안에 뭐 없지?
예, 아니 없어요. 이거 그냥 따로 치울까요?
채워버려. 아, 안에 있는 거예요, 이거? 보자, 보자.
아, 이게.
요거 그럼 끓여 먹으면 되는 거예요?
깔고가 뭐야 숟가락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요 하나 주고, 이거 시오 하나 줄게, 좀 이따.
예, 드세요.
요 안에 요 안에.
알겠습니다. 아, 요거 끓여 먹어라 이 말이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해라.
오는 거 지금
해체를 좀 잘 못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저, 예.
예, 가위질을 그래 뭐.
아유, 근데 아, 이거 떼려고.
<laughs> 아, 뜰라고. 오, 오케이, 좋아, 좋아. 껍질 내가 치울게. 아, 자. 오, 전복, 전복. <clears throat> 잘해봐라 좀.
그다음에 예, 오징어.
최 사장 오늘 와이카노.
오, 오징어 진짜 크다.
오, 오.
자,
아, 오징어 맛있었다. 야시장에서도 오징어 맛있었다 이거.
예, 아,
저거 좀 주세요.
주먹밥 두 개.
예, 주먹 두 개 주이소. 응. 잘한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근데 안 잘리면 넘어가라.
예,
<laughs> 넘어가고. 와, 근데 음식까지네.
요즘에 운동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거든.
오, 좋다. 잘한다, 잘한다.
지금 69점이지.
야, 걔는 오, 이제도 지금 보면 입대기겠지?
예, 예.
그래도 뭐야지? 간다.
그 오징어하고 뭐 그 낙지 있는 낙지 이런 거 좀 자르고 일단 먹자. 어.
예.
아, 좋다. 매우니까 좋다. 야, 낙지도 옵니다. 그동안 가만히 있지 말고 이 새끼 저거 조개하고 이런 거 떼내야 된다. 우리도 껍질 있잖아. 조개 이런 거. 소라 이런 거.
아, 귀찮아, 씨.
어쩔 수 없다. 해물찜이 다 좋은데 이게 <laughs> 좀 귀찮은 게 있다. 아니면 먹으면서 떼라. 와, 매워 좋지. 맵다. 매콤한 좀 튀긴다.
아우, 배달아.
어우, 건조하겠다.
선생님, 저 앞치마 하나만 주시겠어요?
아, 치마 하나, 형님도 치마 두 개 주세요.
난 안 된다. 건조야, 일단 우리 한잔 하고 먹자.
예.
왜냐면 와, 이게 매콤한 튀긴다. 짜잔.
감사합니다.
한잔 하자.
예, 감사합니다.
자, 건배. 다음에 같이 가자.
음.
아우, 진짜 맛있겠다. 항공샷.
그냥 거 맞나?
응?
뭐 좀 이상한데?
뭐가 이상해. 네가 뭐 하는 거지, 새끼야. 아, 진짜. 주밥 먹어봐라. 주밥도 맛있다. 매울 때 다시 딱 먹으면 최고다.
참, 뭐 장갑 같은 거 없어요?
이거
비닐장갑 같은 거.
미자가 또 왜?
와, 나 이거 손톱 길어가지고.
깎아라 이씨.
감사합니다.
하여튼 가오슝에서 못 먹은 해산물을 많이 물어. <laughs> 태풍만 보고 왔네. 와, 진짜 씨. 야, 근데 살아서 돌아다니다 맞지?
근데 기차 안 움직였으면 저희 진짜 비행기도 날리고.
어. 하루 더 있어야지. 지금 우리 대만 있겠지. 자, 튀기지 마라.
됐습니다.
오, 한 개 더 있다.
자, 한 개 더 있다.
한 개 더 있다, 한 개 더 있다. 잘 잘라 보이소. 와, 꽤 실하네.
어우, 실하다.
아, 그 게요리도 유명한데, 그자? 걔도 먹고를 모았다.
예. 근데 예류지에서 게 요리 좀 많았잖아요.
다음에 에너지 가면 그래서 먹고 오려고. 아, 근데 아쉽, 저는 먹을 수가 없구나. 투어니까 시간이 없잖아.
개인적으로 가기는 힘들고.
아, 그래. 그 진지 투어 아니면 못 가겠더라. 내가 볼 적에. 잡숴봐. 오, 꾸덕이 딱 자주 나오네. 나오나, 나오나. 씨, 한번 보여주나? 한번 보여주나? 야씨. 아, 제대로 먹네. 아, 이래 먹어야 되구나. 이런 식으로 먹어야 되는구나. 맛있나?
음.
오, 씨. 또. 당면도 잘라. 살짝 한번 뒤집어 봐라. 너무 많더라. 야우, 부득이하게 많이 들 수밖에 없다. 맛있다.